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GS25시에서 구입한 동원 참치를 사용해서 만든 뉴 참치햄 샐러드 김밥. 이름도 길다. 자, 가격은 1,500원이고요. 219g에 줄넘기 37분짜리 전자레인지 3초 돌리시면 되겠고요. 뭐 참치, 뭐 카놀라유, 단무지, 뭐 스모크햄 등이 들어가 있고, 영양 성분은 어디 표시되어 있나요? 당류는 안 들어가 있고요. 나트륨이 한 40% 정도 좀 높네요. 자, 후레쉬 서버에서 나온 제품인데 또 새롭게 나왔는데 이미지 컷은 뭐 상당히 참치가 많은 것 같은데 1,500원짜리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자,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고파라. 자, 저기 보시게 되면 뭐 이미지 컷하고는 살짝 다르긴 하죠. 자, 첫 번째는 그렇다고 치고 두 번째부터 봐야 되니까. 자, 역시나 밥이 확 늘어나네요. 뭐 첫 번째는 좀 참치가 좀 많이 느껴지긴 하는데 두 번째부터 이제 밥 먹는 느낌으로 갑시다. 뭐 말은 샐러드 김밥인데 그냥 뭐 예전에 보통 먹던 참치김밥이랑 별로 다를 건 없는 것 같고요. 참치 때문인가? 좀 짭짤하다는 생각은 들긴 하네요. 자, 저기 뭐 점점 줄어들어. <laughs> 보통 뭐 가운데 쪽에 가장 적은 편이죠. 여기서 조금 늘어날 겁니다. 네. 뭐 그냥 이름 독특하고 그래서 뭐 새로 좋은 게 나온 줄 알았더니 그냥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. 그냥 뭐 간만에 GS에서 신제품 김밥 나온 것 같은데 그냥 뭐 적당히 먹을 만한 제품이고, 참치는 꽤 줄어. 이게 조금 살짝 있는데 그 정도 제품이니까 그냥 참고하셔서 그냥 뭐 배고플 때 간단하게 드시는 정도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하여튼 <clears throat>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이쪽도 한번 꽃을 볼까? 이쪽 꽃은 좀 별로다. <laughs> 저쪽에 비해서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